안녕하세요. 공간의 품격을 더하는 이노핸즈입니다. 오늘은 무프레임 자동문 시공 사례 소개해드릴게요. 이 현장은 무프레임 파티션과 자동문을 함께 시공한 사례입니다. 무프레임 자동문은 프레임 없이 투명한 강화유리로 만들어져 공간을 더 넓고 깔끔하게 보이게 해줘요. 일반 유리보다 더 맑고 투명한 백유리로 시공되어 도어와 파티션이 겹치는 부분도 투명한 느낌을 그대로 유지해줘요. 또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프레임리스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준답니다. 한 번의 터치로 부드럽게 작동해요. 이노핸즈의 자동문 스위치는 공간의 인테리어 감도를 해치지 않는 예쁜 원형 스위치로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. 실버, 블랙, 화이트 세 가지 색상으로 취향과 공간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이노핸즈 자동문의 장점, 바로 직접 개발한 초소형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합니다. 비엘디씨 모터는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. 소음이 적고 부드러운 작동으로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눈에 띄지 않아 더 아름다운 이노핸즈의 천장 매립 모션 감지 센서는 움직임을 섬세하게 감지해 스르륵 자동으로 열려요. 물건을 옮기거나 환기를 시켜야 할 때는 열림 고정 기능을 사용해보세요. 상황에 따라 안정적으로 도어를 고정할 수 있답니다. 도어를 밀거나 스위치를 눌러 간단하게 다시 작동시킬 수 있어요. 공간을 더 아름답고 편리하게 만드는 이노핸즈의 무프레임 자동문. 우리 집에도 무프레임 자동문 어때요?